네, 오늘은 알파 77 행성으로 가기 전에 또 여기서 이제 또 전쟁하면서 또 부서지고 또 파괴되는 여러가지 무기와 비행기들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없어지기 전에 또 영상에 담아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자세하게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또 이제 좀 있으면 여름 방학이죠. 또 우리 어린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여름 방학 때 정말 레고 놀이에 또 푹 빠질 수 있도록. 자, 이게 우주 전함이죠. 언제 봐도 멋있죠. 우주 전함을 요게 네 번째 개조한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여기 사령관 계시고요. 요거는 이제 천군 사령관, 여기는 왕사고요. 그리고 이 닌자들, 광선검으로 무장된 닌자, 멋있지 않습니까? 예. 이건 이제 전투 비행기, 이건 계속 1편부터 계속 나오는 건데, 자, 멋있게. 그리고 요번에 새로 만든 우주 거북선. 예. 왜냐면 요 거북선이 지구방위 돼서 급파해서 올라온 거죠. 그래서 이번에 그 우주 해적 2함대, 최강 2함대를 급습해서, 무기들이 아주 다양하지 않습니까? 예, 보세요. 또 비밀 병기가 또 이 안에 또 있습니다. 완전히 공격형으로 만든 최정예 우주 거북선, 미니 우주 거북선이 작지만 상당히 아주 강하죠. 자, 요거는 인공지능 발칸포. 예. 요거 만드느라고 좀 신경을 썼어요. 예. 우주 거북선 알죠? 임 적들에게 이제 스파이에 의해서 뺏겼던 우주 거북선. 이 우주 거북선이 가장 파괴력이 강한, 예, 견고하고요. 우주 대마왕이 드디어 등장했죠. 오메가 666에 있는 그 행성에서, 예, 조만간 이제 이 우주 대마왕이 본격적으로 나설 때가 될 겁니다. 예. 이쪽은 이군 함대들, 해적단들, 예.
여기 이제 발칸포도 나오고요. 해상전에서 나왔던 건데 이거 그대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. 이건 상어죠. 각 행성마다 물이 있어서 우주 인공지능 상어, 적들이 아주 굉장한 수생력이 굉장히 강한, 이번에도 이게 등장하고 있습니다. 또 알파 77 행성은 지구보다 거의 뭐 7, 8배 큰 행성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이제 수중전이 요하게 될 겁니다. 이번에 이제 사령으로 발탁된 코브라. 여기에도 활약이 대단할 것 같아요. 그동안 여기 부사령관이 있었죠. 부사령관이 알파 25에서 총괄 지휘했었는데, 이제 이 부사령관이 아니라 이제 코브라가 이 비주얼이 상당히 좋죠. 아주 강하게 생겼죠. 여기 사령관 해도 될 것 같은데. 그리고 이번에 또 새로 만든 저기 우주 탐사 단계, 오토바이인데 바퀴를 이렇게 두 개로 묶여서, 이건 이제 레이더도 잘 안 잡히죠. 아주 탐사하기 좋은. 요거는 이제 우주 로봇말. 이런 달에 갔을 때 정말 곳곳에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세밀하게, 인간이 걸어가긴 좀 힘드니까 로봇 말로 해서 가는 겁니다. 요것도 이제 오토바이. 그리고 이건 아시다시피 이것도 여러 번 이제 개조했죠. 여기 엔진을 상당히 크게, 최정의 광선검으로 무장된 비주얼이 상당히 좋아요. 그래가지고 탐사 비행기 상당히 아주 재빠르면서도 공격력도 뭐 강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양쪽에 미사일들이 있죠. 치고 빠지기 좋은 아주 굉장히 빠른 속도와 아주 얍삽하죠. 얍삽한데도 굉장히 아주 심플합니다. 그리고 또 한번 이제 파괴가 될 것 같아요. 적들과 싸우면서 또 새로운 또 비행기가 나오겠죠. 그래서 그 전에 한번 여러분에게 또 보여드리는 거예요. 멋있죠? 이건 이제 해상전에 저번에 나왔던, 이거 참 멋있어요. 색깔도 그렇고.
새로운 행성 갔을 때도 이게 또 이제 아주 탐사할 때, 곳곳을 탐사할 때 상당히 좋은 용도로 쓰이죠. 수중이라 여기 뒤에 이제 산소통도 달고요. 예, 비주얼이 좋죠. 그리고 이제 적 함대들, 이게 이제 발칸포, 여기도 아주 레이저, 한 배를 두 개로 개조해서, 적 함대들. 그래도 여기 우주 모함이 가장 핵심이에요. 레이더, 그 엔진도 이제 최상 엔진, 뒤에 엔진이 4개, 4개. 이야, 엔진 4개. 엔진 조종사, 아예 엔진 조종사가 따로 있어요. 엔진 각 상태를 또, 왜냐면 행성을 갈 때마다 그때 터보가 상당히 중요하죠. 엔진 4개. 어마어마한 규모의 우주 대전함. 요 방패는 그 뭐죠? 그 요즘 영화에 나오는 아주 이것도 괜히 웬만한 저기에도 어득없는 우주 소재로 만든 방패입니다. 또 아주 굉장히 활용이 잘 될 거예요. 그 탄도미사일, 탄도미사일에 두 발. 이것도 이제 알파 77에서 상당히 많이 사용될 겁니다. 여기 보면 또 시스 있죠, 시스. 광선, 레이저포. 발칸 360도 회전. 조종관이고요. 우주 대전함입니다. 요 안에 조종관 있죠. 이건 또 발사될 수 있는 앞에 공격용 무기가 앞에 최전방에 다 전면, 측면이고요.
저 안에 탐사하는 우리 탐사 대원들, 우리 여기자, 날개들. 여기서 이제 상당 부분이 많이 이제 부서지고 또 새로운 우주 모함들이 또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자세하게 이것도 이제 조만간에 또 적 모함들, 전투선들, 이것도 전투함. 얘네들 무기들이 다 해적같이, 이것도 다 우주에서 직접 만든 아주 강력한 무기들이죠. 얘네들이 이제 연료가 무한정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레이저 총보다는 이제 원시적으로 이제 막 육박전이 많이 벌어지게 될 겁니다. 예. 자, 코브라. 자, 오늘은 저 알파 77 가기 전에 다시 한번 많이 또 없어질 우리 전투 비행기들, 특별히 이번에 새로 우주 미니 거북선 또 자세히 또 보여드리고 싶어서. 예, 멋있죠.